안녕하세요, 언니들 예순이입니다. 이번 주도 모두 잘 지내고 계시나요? 저는 요즘 갑자기 날씨가 너무 더워져가지고 출근길에 어떤 거를 입을지 너무너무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맨날 옷장 앞에 서서 반팔을 입을지 긴팔을 입을지 너무너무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반팔을 입었다가 벗고 긴팔을 입었다가 벗고, 그리고 그거를 옷무지 무덤으로 이만큼 쌓아놓으면은 엄마한테 맨날 혼나는 <laughs> 항상 그렇게 출근길에 오르는 그런 생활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룩북은 지금부터 여름까지 무난히 입을 수 있는 친구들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룩은 크롭한 기장감의 제품들을 많이 가져오는 것 같아서 좀 긴 기장감의 나시 가디건 세트와 도트 핀턱 집밴딩 스커트를 함께 매치해 코디를 연출해 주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소프트한 컬러감이 만들어주는 분위기가 너무 마음에 들었고 두께감 정도는 긴팔이지만 초여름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약간 제 생각으로는 에어컨 아래에서 추울 때 딱 입기 좋은 그런 두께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몸에 맞춰 루즈하게 떨어지는 핏이라 그런지 다른 나시 가디건 세트보다 훨씬 여성스러운 느낌이 많이 들었던 제품이에요. 기장감이 길어서 팬츠 종류보단 스커트에 훨씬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 스커트를 애용하시는 분들께 조금 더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빳빳한 코튼 소재의 핀턱 스커트입니다. 봄, 여름 소재의 제품들은 소재가 얇아서 좀 저렴해 보이고 핏이 마음에 안 든다 하시면 이 제품은 핏이 딱 빳빳한 느낌이 들어서 무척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도트 패턴도 무척 귀여운 제품이에요. 두 번째 룩은 여름에도 긴팔을 선호하시는 언니들을 위해 준비한 코디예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햇빛 알러지, 냉방병, 체형 커버 등과 같은 이유로 긴팔을 여름에도 선호하셔서 앞으로도 룩북에 긴팔 코디를 많이 넣을 예정입니다. 도트 스커트의 소라색 컬러를 살려주고 싶은데 단순히 화이트 컬러랑만 매치하기엔 너무 단조로운 느낌이라 비슷한 느낌이지만 조금 다른 컬러인 크림색 컬러를 레이스 스판 나시로 매치해 연출을 해주었습니다. 여름에 살짝 걸칠만한 남방이나 셔츠를 종종 찾을 때가 많은데 은근 마땅한 게 없더라고요. 근데 이 친구가 정말 핏도 넉넉하게 나오고 촉감도 좋아서 아주 딱이구만 생각이 들었던 제품이었습니다. 이 스커트 피팅했을 때 핏이 어느 정도 잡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소라색 컬러가 여름이랑도 정말 잘 어울리고 화이트 컬러랑 매치했을 때 주는 맑은 느낌이 무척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 세 번째 룩은 살짝 스트리트하면서 글램하게 코디를 해봤습니다. 전체적인 컬러를 소라색 컬러로 잡았기 때문에 그레이 컬러의 나시를 착용해 주었는데 그레이 컬러가 소라색들과 비교했을 때 생각보다 어둡게 느껴져서 나시가 붙는 바디 부분이 덜 부담스럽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핏하게 상의를 코디해 주어서 하의는 와이드 팬츠를 매치해 주었습니다.
쫀쫀하게 몸에 착 붙는 요 소라색 볼레로는 소매가 생각보다 길게 내려와 여리여리한 느낌을 내주는 제품이었어요. 그리고 이 그레이 나시는 현재 단독 진행 중인 제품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옆에 스트링이 포인트인 제품이에요. 여름하면 역시 아이스 연청이죠. 정말 시원한 느낌이 가득한 아이스 연청 데님 팬츠입니다. 두께감도 여름까지 입기 좋고 딥밴딩이랑 와이드한 통도 무척 편했던 제품입니다. 네 번째 룩은 여름 무드를 가득 내본 코디입니다. 밝은 연두색 컬러의 스커트가 여름 기분을 내기 아주 좋은 포인트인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맥시한 기장감과 살랑거리는 스커트의 매력을 가장 극대화시킬 수 있는 깔끔하게 떨어지는 화이트 컬러의 셔츠를 함께 매치해 주었습니다. 너무 여성스럽지도 모던하지도 캐주얼하지도 않은 딱 예순이네스러운 느낌의 코디인 것 같아요. 너무 시원한 소재라서 여름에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바로 든 반팔 셔츠입니다. 저는 전체적으로 여유가 있었지만 팔뚝 부분이 살짝 핏해서 조금 아쉬웠던 제품이에요. 화이트 컬러 특성상 비침이 있는 제품이니 참고 부탁드려요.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맥시한 기장감의 플라워 스커트입니다. 올밴딩인 제품이지만 배바지를 해도 예쁜 제품이에요. 양옆이 기장감이 살짝 긴 제품인데 진짜 제가 명치까지 올려도 긴 제품이라 꼭 총장 확인하고 구매 부탁드려요. 다섯 번째 룩은 상의는 진짜 제가 브랜드 반팔티 꽤 많이 구매하는데 십만 원대 반팔티보다 이 만 원짜리 반팔티가 핏이 더 마음에 들어서 기쁨과 슬픔이 공존했습니다. 하의는 요즘 일주일에 한 세 번 이상 저와 함께하고 있는 라이트 핀턱 팬츠를 함께 매치해 주었습니다. 진짜 딱 제가 좋아하는 오버핏이에요. 소매 기장감, 총장, 바스트 단면, 바디라인이 잘 안 보이는 것도 제 취향 저격한 반팔티입니다. 가격이 정말 착한 제품인데 딱 가격만한 제품이니까 너무 기대는 말아주세요. 그리고 생각보다 오버핏일 수 있으니 꼭 상세 사이즈 확인하고 구매 부탁드립니다. 제품 받아보시면 좀 밝은가 하실 수 있는데 정말 언니들 이거 여름에 상의 블랙이랑도 완전 찰떡이에요. 살짝 답답한 느낌이 드는 상의랑도 잘 어울려서 저는 요즘 이거 진짜 자주 입고 다녀요. 완전 데일리템으로 다시 한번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룩은 오버핏 반팔티는 아무래도 속옷에 따라서도 핏이 엄청 많이 달라져서 앞에서 보여드린 화이트 컬러는 스포츠 브라를 착용해 주었고 요 배경 컬러는 일반 속옷을 착용해 피팅을 해주었습니다. 핏을 참고하셔서 비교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이트 컬러는 조금 밝은 데님 컬러로 감성룩 느낌을 연출해 주었다면 요 컬러는 진한 생지 와이드 팬츠 매치를 통해 살짝 힙하면서 캐주얼한 느낌으로 코디를 해주었습니다.
일반 속옷이랑 착용해 주었을 땐 저는 살짝 바디라인이 잡히는 느낌 정도였어요. 그래도 기장감도 핏도 다시 한번 정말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었습니다. 컬러는 연한 그레이 컬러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생지 데님 팬츠 정말 데일리한 제품인 거 언니들 아시죠? 저는 브라운색 뮬이랑 같이 매치해 주었는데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여름에도 딱 입기 좋은 두께감이라 지금 구매하셔도 정말 후회 없으실 것 같은 제품입니다. 일곱 번째 룩은 피팅하면서 이거 언니들이 좋아해 주신다. 나는 진짜 확신한다. 혼자 중얼거리면서 피팅한 크롭 기장의 스카시 니트와 너무 귀여운 도트 패턴의 네이비 스커트를 함께 매치해 코디를 해주었습니다. 이번 코디는 전체적으로 체형 커버를 다 해준 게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 약간 귀여운 느낌을 좋아하신다면 이번 체형 커버 코디 아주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저도 이번 코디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화이트랑 네이비색 컬러 매치도 정말 좋았습니다. 지금부터 여름까지 쭉 입을 수 있는 데일리 니트입니다. 루즈하게 떨어지는 핏과 살짝 긴 소매 기장감이 여리여리해 보이고 적당한 크롭 기장감과 브이넥이 체형 커버를 해주는 제품이었습니다. 핀턱 포인트가 살짝 잡히면서 떨어지는 핏이 너무 귀여운 스커트인 것 같아요. 네이비색은 아무래도 컬러 자체가 어둡다 보니 보다 편하게 코디하고 활동하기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 룩은 채도가 높은 그린 컬러에 맞춰 코디를 준비해봤는데 살짝 레트로한 느낌이 있어서 니트에 맞춰 하의는 연청 데님 팬츠를 매치해 주었습니다. 상의 니트는 크롭과 펀칭 패턴이 포인트라면 하의는 트임 밑단이 포인트인 너무 예쁜 코디입니다. 사실 이 그린 컬러 엄청 난해하다 생각했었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저는 딱 이 기장감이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포인트 컬러로 이 그린 컬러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입고까지 꽤 걸려서 받은 신상 팬츠인데 정말 받자마자 아주 마음에 쏙 든 제품입니다. 컬러도 밑트임 포인트도 그리고 핏도 너무 매력있는 데님 팬츠였어요. 아홉 번째 룩은 전체적인 볼륨 있는 핏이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무드를 만들어주는 랩 원피스입니다. 넥 라인이 브이넥이라 답답해 보이지 않고 전체적으로 무척 여유가 있게 피팅했던 제품이라 활동하기도 좋은 제품입니다. 이 원피스를 봤을 때 가장 돋보였던 거는 컬러였는데 페일톤의 소라색 컬러가 무척 깨끗하고 맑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제품이에요. 저는 이 원피스를 입으니까 바닷가와 넓은 들판이 있는 곳으로 여행에 가서 인생 사진을 찍고 싶다라는 마음이 막 들더라고요. 데일리 룩으로도 좋은 제품이지만 저는 여행 룩으로도 정말 완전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마지막 룩은 대학생 언니들이 즐겨 입기 좋은 꾸안꾸 느낌의 데일리룩을 준비해봤습니다. 상의는 유행을 많이 타지 않고 오랫동안 입을 수 있는 소라색 스트라이프 셔츠를 입어주었고, 하의는 러블리하면서도 경쾌한 느낌의 플리츠가 있는 스커트를 선택해 주었습니다. 꾸안꾸와 데일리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깔끔과 심플함에 신경을 써서 코디를 해주었어요. 앞에서 보여드린 화이트 셔츠는 단색인데 이 제품은 줄무늬가 있는 제품이에요. 저는 배바지를 해서 착용해 주었는데 루즈하게 떨어지는 핏이라 와일드하게 뺀 팬츠 코디도 무척 예쁠 것 같아요. 정말 여름에 입기 좋은 린넨 스커트입니다. 저한텐 기장감도 핏도 좋았고 무엇보다 입었을 때 너무 편하고 시원했어요. 여름 미니스커트를 찾으신다면 완전 강추드리는 제품이에요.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영상이었습니다. 인트로 찍는 것만 정말 삼 일은 걸린 것 같아요. 정말 다른 유튜버님들 정말 너무 존경합니다. 다음 영상에선 아마 여름 룩북을 데리고 올 것 같습니다. 언니들 기다려주세요. 그럼 언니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모두 안녕!